찬송가 336장입니다. 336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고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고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습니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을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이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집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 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두려워할 유일한 대상 지극히 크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산발랏이 바로 유다 백성들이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고 유다 사람들을 비웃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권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느헤미야가 와서 백성들을 규합해서 성을 건축하니까 위협을 느끼고 그들은 유다 사람들을 분노하고 또 비웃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말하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도대체 뭘 하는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그저 하루 일하다가 끝날 것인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는 여러 말로 조롱했던 것입니다. 그때 암몬 사람 도비야가 곁에 있다가 그들이 건축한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근데 열심히 하지만 별거 없다. 무너질 것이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참으로 정성을 쏟아서 기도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참으로 힘 빠지는 소리였고 참으로 속이 상한 소리였고 참으로 기분 나쁜 소리였던 것입니다. 정말 같이 싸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터인데 그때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항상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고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 때, 어떤 일을 결정할 때 항상 우리는 그 상황과 상관하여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가, 내가 믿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면서 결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느헤미야는 또 함께하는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저들이 우리의 업신여김을 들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욕하는 것을 그들의 머리에 돌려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게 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퍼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해결해달라고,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해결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말아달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악을 모른 척하지 말고 그들의 죄를 덮어두지 말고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을 조롱하고 분을 냈지만 그것은 곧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향하여 조롱하고 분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성은 전부 연결되었지만 계속 높이 쌓아야 되는데 반절 정도 쌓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산발랏과 도비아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간다는 그 말을 듣고 심히 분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예루살렘을 가서 치고 요란하게 해서 그 일을 못하게 하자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들은 그 일을 행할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바사왕, 아닥사스다 왕이 이 느헤미야를 파송했고 보장해 줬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들은 방해할 목적으로 그렇게 난리를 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파수꾼을 두어서 그들의 공격을 대비했던 것입니다. 그때 유다 사람들도 참으로 일도 많은데 방비하는데 힘을 써보니까 참으로 너무 힘들어서 힘들어 죽겠다고 건축하지 못할 거라고 하는 낙심과 두려움이 그들의 마음을 덮었던 것입니다. 위협은 계속되고 힘은 들고 참으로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느헤미야를 향해서 와서 좀 도와달라, 도와달라 10번이나 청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사람들을 세워서 방비를 하면서 성벽을 계속 세워 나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권면하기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원수 대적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지극히 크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은 보이는 대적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바로 주님을 기억하면서 대적과 싸우면서 또 성벽을 건축하는 일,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마땅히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원수들의 우리들이 하려는 일을 방해할 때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려운 대상은 그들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해결해 줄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내 일을 보장해주고 내 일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또 평강과 은혜를 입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참으로 믿음으로 행하려 하는데 조롱하고 또 우리를 향해서 분노하는 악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들과 대적하여 싸우는 일이 아니고 그들에게 변명하는 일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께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통해서 내가 마땅한 일을 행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사기를 꺾는 산발랏과 도비야의 조롱에 느헤미야는 어떻게 대응했나요? 내가 사람에게 대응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해 이겨낼 일은 무엇인가요? 대적의 위협으로 두려워하는 백성을 위해 느헤미야는 무엇을 했나요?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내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오직 하나님이 모든 것임을 기억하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삶이 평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